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씨지엔트리 정영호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bake를 하기에 앞서서 이제 bake 모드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baking 프로세스 같은 경우는 이제 normal만 체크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그 bake selected texture, 지금은 여기 네 개가 다 텍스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머리, upper, 그리고 bottom, 무기 관련된 쪽에 전부 다 normal map만 baking 할 겁니다. 그죠? 자, 여기 지금 보면은 다 체크되어 있죠? 얘를 선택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 있는 거 이제 옵션 중에서 예, Apply Selection to All Texture Set 이렇게 적용해주면 얘가 지금 보면 다 normal에만 체크가 되어 있죠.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옵션은 세팅이 된 상태고 여기서 이제 baking을 눌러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normal map이 baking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High Definition Mesh, High Polygon이라 되어 있고요. 이거는 mesh를 볼지 아니면은 보지 않을지 보여주는 겁니다. 얘랑도 이제 조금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 있죠. 그죠? 일단은 mesh를 켜놓고 지금은 이제 high polygon mesh에 대한 얘는 컬러를 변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색상 바꾸는 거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거고요. 여기 있는 거는 리셋, 리셋 시키는 겁니다. 기본값으로. 자, 매칭 컬러는 이것도 에러 나는 부분에 그 컬러를 바꿔주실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빨간색으로 두는 게 제일 눈에 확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는 기본값으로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케이지 보겠습니다. 케이지 값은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bake 적용해서 bent normal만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Bent normal. 자, bent normal 지금 다 뽑고 있죠? Bent normal이 자, 다 baking이 됐습니다. 여기 지금 항목에 지금 체크가 되는 거 보니까 bent normal도 잘 뽑혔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일단 얘를 high polygon은 빼고 low poly 기준으로 좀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 부분에 대해서 완벽하게 못 잡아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bent normal로 조금 막아줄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보면 결과를 보시면은 차이가 꽤 많이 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Substance Painter 최신 버전부터는 이 bent normal도 이 baking이 가능하게 됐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적용을 해서 조금 더 완성도 있는 느낌으로 만들어 주실 수가 있겠죠.